안녕하세요. 꿀잼TV입니다. 오늘은 약간 썰은 조금 아니에요. 피크민2 영상이 조금 늦어질 것 같아서. 예. 왜냐면 제가 아파서 이번 주 오늘은 못할 것 같습니다. 다음 주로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썰 풀 겁니다. 아, 이거 동영상 같은 건 아닌데, 저는 항상 늦게 옵니다. 그래서 평일 영상이 안 돼요. 아빠가 보통 새벽 1시에 와요. 빨리 올 땐 10시에 오고. 아니고, 만약 늦게 온다면 새벽 아예 하룻밤을 자고 그러겠죠. 그래서 맨날 학원 다 끝나고 집에 가고 있으면 엄마한테 아빠 언제 와? 아빠 몇 시에 온대? 아빠 늦게 온대? 아빠는 늦게 온대? 아빠 빨리 온대? 빨리 온대? 안 그럼 늦게 온대? 막 이렇게 계속 물어봐요. 대부분 늦게 온다고. 어떤 날은 빨리 온다고 해요. 그건 아빠가 알겠죠. 그래서 맨날 아빠 오면 뒤에 베개에 숨을 준비를 해요. 딱. 아빠 오면 이렇게 숨어요. 아빠 오면 딱 아빠 오고 그냥 이렇게.
뭐야, 뭐야. 복사간대! 아! 뭐가 거인인 척을 해요. 그래서 동생이랑 야! 웃었어요. 네, 여기까지 했습니다. 꿀잼 빠이빠이는 조금 아쉽죠. 아빠 비법. 다른 아빠들은 쓰는데 아빠는 늦게 와요. 네. 그래서 오늘 늦게 와서 피크민 못 오는 거예요. 네, 꿀잼 빠이빠이.